아, 김왼팔 공포게임으로 단련된 에임이랄까? 헤, 헤드샷! 헤드샷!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헤도! 이 정도면 내가 더 무서운데? 나 방금 어떻게 쏜 거지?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callthem. Call, 전화하다, them, 그들에게. 그들에게 전화하다라는 게임인데 그들은 놀랍게도 외계인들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아니 꼭 이렇게 외계인 게임은 사막과 옥수수밭이 꼭 있다? 아, 이 근처에 모텔이 있나봐요. 그 모텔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뭐 살인사건 일어났나봐. 여기 모텔에서. 경찰의 위험을 보여줘야겠어. 잠깐만, 근데 나 왜 총은 안 챙겼지? 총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살인사건 아니었나? 실종사건인가? 일단 한번 봐야 돼. 모임. 방금 그 소리 뭐지? 아까 사십이 번 방으로 가라고 했던 것 같은데. 사십이 번 방이 없잖아. 열려있는 대로 그냥 가야 되는 건가? 어? 어디서 발자국 소리 들린다. 뭐, 누구지? 어, 야, 저 빨간색 불! 아, 뭐야, 이 무서운 소리. 나 이런 소리 제일 싫어해. 저기다. 어, 야, 벽지에 뭐라고 써있어. 봤나요? 그치? 어, 무슨 고대 문자가 써있는데? 저기요, 저기요, 문 여세요? 아, 문 여는 법을 몰라. 문 여는 게 뭐 따로 있나? 근데 보통 저런데 마스터키 같은 게 이런 데 있지 않나? 관리사무소? 주인장! 뭐야, 뭐 아무것도 없잖아. 왜 만들었을까? 난 이런 게, 이, 난 이런 게 제일 화나. 어? 방금 생긴 건데? 아, 여기 내 총이 있었네. 아, 아 오른쪽 위에 지도가 있었어. 이게 빨간 색깔로 들어가면 이벤트 진행이네. 난 이 피를 봐야 돼. 이게 이벤트야. 그치? 피를 봤으니까 아마 경찰에 신고할 것 같은데? 일단 경찰에 신고하자. 아, 내가 경찰인데? 나 누구한테 신고해야 됨? 내가 해결해야 되겠지? 아, 뭐야, 여기 열쇠 있었네. 아니, 아까 없었는데. 어, 이백오. 오, 아, 야, 드디어 간다. 게임 시작한 지 십 분 만에 드디어 뭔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백사, 이백오. 저기다. 드디어 가는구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위험 사격. 오, 진짜 깨지네? 죄송해요. 어, 나 게임이라 안 깨질 줄 알았. 일단 쏠 준비. 아니, 고대 문자 뭐야 이거. 아니, 아무것도 없어. 어떡해? 응? 불안한데? 나 이거 나가도 되는 건가? 잠깐, 위에 뭐 없나? 보통 이런 소리가 들리면 위를 봐야 돼. 알지? 아니, 나 잠깐, 나 이제 어디 가야 돼? 이거 갑자기 그 지도에 사라졌어. 다음에 가야 될 곳이.
일단 나가자. 어, 야, 저거 뭐냐? 아, 구름인가? 원래 저랬나요? 구름이라고 하기엔 너무 정교하지, 그치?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저게 구름이라고 하기엔 움직이질 않는구나. 근데 여기 구름도 안 움직임. 그렇겠다. 내 경찰차 어딨음? 저기, 저, 저, 저기 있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 오세요? 왜 오시는데요? 어. 그날 밤 네 시간 뒤 내가 정신이 정신이 잃었나봐. 여기 어디야? 야, 내가 더 무서워. 뭐야, 나 생긴 거 왜 이래? 어, 뭐야? 야, 불 끄면 개 무서워. 악마 같아. 근데 불 하나 꺼졌다고 이렇게까지 어두울 일이야? 진짜로? 모든 방이 다 불이 꺼지고 저기, 어, 야, 저, 저 불 켜진 데로 가보자. 미니맵 보면은 중간중간 노란 색깔이 있거든요? 뭐지? 미, 노란 색깔은? 이거 뭐임? 뭔데? 무슨 아이템 같은 게 있는데? 아니, 저 빨간 문은 어떻게 여는 거야? 노란 색깔이 총알이고 빨간 색깔이 잠긴 문인데. 응? 바, 저 밖에 누가 돌아다니는데? 아닌가? 밖에 누가 움직여? 어, 뭐야, 쟤. 야야야야, 놀러봐! 일단 본진에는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안 터진 것만으로도 다, 다행이긴 한데. 이 옥수수밭 안에는 어떻게 들어가지? 이 안쪽에도 뭔가 아이템이 있거든요? 점프 두 번 하면 된다고요? 현실을 사세요. 실제 인간은 점프 두 번을 못해요. 이 안쪽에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아까 여기서 이상한 애가 나왔... 잠시만요, 잠시만요. 헤드샷! 아, 잠깐만, 야, 한 방 맞고 죽으면 어떡해! 나 총알 사십 발 모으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아, 이럴 거면 총알 나 왜 모으게 한 거야? 헤드샷! 아, 야, 한 마리가 아니구나. Headshot! Headshot! 나 김왼팔 공포게임으로 단련된 에임이랄까? 헤, 헤드샷! 헤드샷! 나 에임이 좀 좋아요. 헤드샷! 나 에임 왜 이렇게 좋아? 뭐야, 이거 뭔 일이야? 헤드샷! 헤드샷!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헤드! 이 정도면 내가 더 무서운데? 나 방금 어떻게 쏜 거지? 일단 지금은 여기 가는 게 맞거든요? 이 안쪽을 들어가야 되는데 이 안쪽을 들어가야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여기가 안 열려.
봐봐. 이 안에 들어가야 진행이 되는데. 잠깐만, 공략을 좀 보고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봐봐. 버그네. 원래 그냥 열리네. 뭐 무슨 버그였지 저게? 뿅! 헤드샷. 헤드샷. 아, 헤드, 헤드샷. 아, 잠깐만요. 헤드샷. 아이씨. 괜찮아, 맞아도 돼. 맞으면서 가. 거의 다 왔어. 이게 총 쏘면 순간 이동 속도가 좀 빨라지네. 지금 보니까. 봐봐. 총 쏘면 빨라짐. 이걸 이용해. 여기가 아닌가? 어, 뭐야? 설마 보스전인가? 어, 질 것 같은데? 아니, 원, 어, 이렇게 커? 잠시만요. 설마 이거 레이저 포인트 아니죠? 파괴강 선포라고 하지 마세요. 텔레포트겠지? 이건 무적기잖아, 이거는. 예뻐서 납치인가? 나였으면 그냥 죽였겠지? 개빡치네 갑자기? 외모 지상 엔딩. 뭐야? 설마 여기 유에프오 아니야? 유에프오 안쪽 감옥인가봐. 어? 와, 야, 둠이다, 둠! 유에프오 안쪽에 이런 걸 만들어놨어. 와, 지금 나 말고도 엄청 많아. 방금 봤어요? 나가, 나랑 똑같은 집 있는 거? 와, 인간이 신기하니까 인간을 납치해가지고 키우는 것 같은데? 우리가 개미 키우듯이? 와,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우주 끝에 유리가 있었다. 그래서 외계인들이 이 우주를 전체적으로 키우는 거 아닌가 막 그런 썰이 있었잖아. 나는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난 내가 아플 때마다 제가 지금 너무 아픕니다. 저를 강하게 만들어주세요 <laughs> 이러거든. 아, 싫은 사람도 많겠지만 뭐 어떻게 싫다고 죽을 순 없으니까. 어쨌든 재밌겠습니다. 지금까지 외계인 공포게임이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